쿠, 요즘 사람들이 DE&I, DE&I 하는데 혹시 DE&I가 뭔가요?
Diversity, Equity, Inclusion 세 가지 <laughs> 약어를 합쳐서 D&I 이렇게 부르죠. <laughs> Diversity가 이제 다양성인 건데, 그러니까 이 다양하다는 게 되게 상대적인 개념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뭐 다 한국 사람이다, 우리 회사 다 한국 사람인데 다양성이 없어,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성별 다양성도 있고 연령 다양성도 있고 또 뭐 학벌 다양성도 있고 지역 다양성도 있고 다양성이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되게 다양성이 있죠. 근데 그 다양성을 주류들이 배제시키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남자들이 많은 이제 남초 조직이면 여성들에 대하여 약간 기회를 덜 주게 된다거나, 그죠? 다수에 의해 목소리가 다수에 의해서 작동하게 되면 그렇게 하면 조직이 좋아질까? 라고 하니까 다양성을 존중해. 그래서 여성이 소수일 때 여성의 목소리를 듣는 게 필요해. 반대로 여성이 이제 여초인 또 회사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남자들을 은근하게 이렇게 따시키는 그런 성향들이 생겨나거든요. 그래서 그걸 강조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대졸자들만 모여 있는데 고졸이 있으면 고졸을 따시킬 수 있다거나 반대인 경우도 발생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조직에도 좋고 개인에게도 좋다. 이게 다양성의 개념이다. Diversity management라고 하거든요. 그 다양성을 관리해라. 다양성이 작동하도록 관리해라. 이런 의미인 거죠. 근데 왜 자꾸 그런 얘기가 되냐면, 우리가 지난번에 반영 조직을 이야기할 때 왜 반영 조직을 강조하냐면 목소리를 자꾸 무시하는 경향이 생기니까 반영하세요, 반영하세요 하는 거예요. 다양성도 뭐예요? 소수자나 약자, 비주류 이런 사람들을 자꾸 무시하고 배제하는 경향이 생기니까 자꾸 그것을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게 다양해지도록 관리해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equity인데 형평을 맞춰야 된다. 그래서 균형을 맞춰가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떤 특정 계층이나 어떤 특정 분야의 사람들을 특혜를 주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그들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균형 있게 대해야 되는 것이 필요하다. 그게 이제 형평의 원리라고 말할 수 있고, 그다음에 inclusion은 뭐냐면 이걸 그냥 처음에는 기계적으로만 이렇게 다양성을 관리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남초인 조직에서는 여성을 좀 더 채용해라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것만으로도 사실은 힘의 균형이 생기기 때문에 저절로 좋아지는 면이 있거든요. 근데 저절로 좋아지는 것만 가지고는 부족하다. 그 안에서도 어떤 숫자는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참여를 놓고 볼 때는 참여에서 배제되는 경우가 많더라. 그러면 inclusion은 뭐냐면 중요한 의사결정에 그들을 참여시켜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배제라고 하는 건 결국은 중요한 의사결정 과정에 배제되느냐 아니면 거기에 참여되느냐의 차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조직 안에서 주니어 보드 이런 것들이 어딜 가나 많이 있잖아요. 그럼 그게 왜 그게 생겼냐면 주니어들의 목소리는 자꾸 배제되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들도 뭔가 목소리를 내서 조직에 반영하고 그 의사결정에 영향을 끼치는 그런 어떤 통로를 만들어줄 필요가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제도들을 만들어서 운영하는 거죠.
다양성이 좋은 개념인 거는 알겠는데 한 공동체 내에서 한 조직 내에서 이제 너무 다양하다 보면 단합이 안 될 것 같다는 우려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성이 더 좋은지 아니면 그 에너지를 씀에도 불구하고 그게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수많은 연구 결과는 다양성이 잘 관리된 조직이 더 성과를 낸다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편협한 의사결정을 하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누구라도 편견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세상의 모든 걸 알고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만큼 이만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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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에 따라서, 그 사람의 관심사에 따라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보와 지식이 있는 건데, 조직이 그렇게 어떤 일정 부류의 사람들의 목소리만을 듣다 보면 나머지의 어떤 가능성이나 기회나 정보, 지식 이런 거를 활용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물건을 만드는데, 저 지금 카메라를 찍고 있는데 카메라를 만드는데 남성들만 다 있는 회사라고 치면 어쩔 수 없이 남성의 관점에서만 저걸 볼 거잖아요. 아, 여성의 관점에서 생각해보자 라고 하지만 진짜 여성의 관점을 생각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성의 관점에서는 뭐 화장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 화장을 한 얼굴에 대해서 사진이 어떻게 반응할까 막 이런 걸 금방 잘 생각해낼 수 있는데, 남성들은 이제 그런 데까지 생각이 미치기도 되게 <laughs> 어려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성은 물론 관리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런 스킬이 있어야 되지만 다양성을 보장한 그런 조직이 성과를 더 내더라 하는 연구 결과는 너무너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러면은 다양성을 지키려고 하다 보면 역차별 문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런 역차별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좋을까요?
역차별은 역차별이라면 그게 이제 equity예요. 균형을 맞춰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역차별의 문제는 역차별의 문제로 다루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기업에서, 조직에서 DE&I를 성공적으로 하려면은 어떤 팁이 있을까요?
그게 이제 결국은 역시 목소리의 반영으로 이어지고, 그래서 제가 반영조직이라는 책을 쓴 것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소수자이기 때문에 위축될 수 있는 그런 목소리를 담아내는 능력을 조직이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회의를 잘 이끌어내는 능력이 없으면 사실상 inclusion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회의를 잘 해서 여러 사람들의 목소리를 이렇게 듣고, 근데 그것을 다루어서 하나의 결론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면 하지 맙시다 이렇게 돼버릴 테니까 그걸 잘 다루어내는 능력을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지금 말씀해주신 해결책은 이미 구성된 조직에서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혹시 그러면 이제 새로운 채용을 하거나 새로운 인력들을 뽑을 때에도 고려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그때는 우선 이제 처음부터 예를 들어서 다양성이 중요하니까 그러면 2명 뽑는데 반드시 남자, 여자 <laughs> 이렇게 기계적으로 균형을 맞춰서 뽑겠다. 이건 좀 바보 같은 것이잖아요. 처음 출발은 어쨌든 기술력으로 출발을 해야 되니까 어떤 기술을 가진 사람이 모여서 하겠죠. 근데 하다가 보면 소위 이렇게 편협된 그룹들로 집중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일부러라도 우리 조직이 지금 다양하지 않은 것 같은데 우리 전부 이공계만 있는데 그러면 뭔가 이 인문계 쪽에 사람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애써서 그런 노력을 기울이면 그러면 훨씬 더 나중에 점점 회사가 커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